대 FC 아나콘다의 경기 좀 있으면 하잖아요. 제가 응원 댓글 간단하게 읽어드릴게요. 한 10분도 안 걸릴 거예요. 이다람쥐님, 액셔 화이팅 물결물결 해주셨습니다. 프랑님, 응원팀이 따로 없어서 빨리 상위팀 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이황구님, 아나콘다 시원하게 이겼으면 좋겠다. 잡초님, 양팀 다 화이팅하세요. 다치지 말고. 적땡주님, 객관적 전력은 액셔니스타가 위인데 경기를 해봐야 알죠. 아니, 2월 9일 본방송을 봐야 알겠죠. 눈웃음. 액셔니스타 여자 유비, 장진희, 여자 관우 최여진이라고 하셨습니다. DK님, 아나콘다 와카, 이윤주, 아나. 농구를 잘해서 키퍼는 문제없다고 봅니다. 기대돼요. 수비만 조금 안정된다면 공격에서 우리 주춘이 일을 낼 거라고 믿어요. 아나콘다 화이팅! 아미춘 더 이상 울지마. 골때녀 사랑님, 안녕하세요. 고요한이라고 합니다. 골때녀 왕팬입니다. 두 팀 모두 다 최약체였지만 지금까지 열심히 해주는 모습에 감명받았습니다. 두 팀 모두 응원했고 지금도 역시 응원하고 있습니다. 부상투혼하는 모습도 정말 풋살 선수 자격으로도 완벽합니다. 두 팀 모두 부상이 없이 좋은 경기 보여주면 나쁘지 않은 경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듯 합니다. 선수들 하나하나 모두 열심히 해주고 있고 특히 충원 골키퍼가 기대되네요. 그럼 이만. 추신. 해커 멋있다! 바리안맨님 되게 길게 보내셨어요. 바리안맨님께서는 제가 스포할 거예요. 액셔니스타 팬이세요. 상대의 심장을 얼게 하고 팬들의 심장을 뛰게 하는 그라운드의 마술사 정혜인. 내 발에 공이 걸리면 미리 세레모니 포즈를 취한다. 언제 어디서나 슛할 수 있는 터보 슈터 최여진. 누구나 천상의 공기를 맞는 건 아니다. 강력한 점프력으로 지상을 향해 내려꽂는 헤더. 백조처럼 날아오르는 우아한 폭격기 이혜정. 내 본능이 핸들을 하게 한다면 내 의지로 핸들을 하지 않겠다. 스스로 손을 등으로 가져가 깍지를 낀 수비에 모든 것을 바친 살신성인 악바리 김재원. 나를 넘어야 액션이 골대가 보일 것이다. 연습에 연습을 더해야 하고 곱해서 그 누구도 넘지 못하게 하겠다. 액션이의 수문장. 진화하는 연습기계 장진희. <laughs> 최강의 슈팅력과 최고의 킥력과 강력한 헤더까지 지상과 공중을 완벽히 장악하는 액셔니스타 자매품. 매너는 기본이고 최여진의 개그는 덤입니다. 너무 센스있게 잘 지어주셨네요. 나그네 너 시소님, 아직은 하루가 다르게 부상과 맞물려 선수를 영입함에 액션와 아나콘의 승부 예상이 쉽지 않지만 고전 끝에 굴하지 않는 아나콘을 응원하며 목표는 무승부로 승부차기 유도함과 한 골 선득점과 또는 1점 역전골을 기대해 봅니다. 확실한 것은 액션이보다 아나콘의 움직임과 그간의 방향성에 대한 부분은 더 성장 가능성이 열려있는 것은 확실하고 속도면으로 보면 적응력과 대항하려는 몸부림, 환경에 따라 함께 변화하려는 적응력이 처음에 비해 달라졌습니다. 특히 구척장신과 경기 시 많은 변화가 있었고 전패가 쓸고 남겨간 그 빈자리를 보고 비통한 눈물을 보였고 태진의 정확함과 생각은 한 번도 실수와 실망을 남기지 않아 매 경기를 거듭 지켜보며 기량은 발전하였으나 마무리가 아쉬웠음에 수비 강화와 키퍼 강화로 태진과 시은의 공격으로 배치하여 멋있는 태진의 한방을 기대해 봅니다. 그리고 개인적인 마음은 태진의 한방으로 본인 스스로 그 쾌거의 느낌을 받으셨으면 하고 웃는 모습 정말 단 한 번이라도 간절하게 절실하고 여러 날을 거쳐 지나왔음에 꼭 한번 보고 싶음의 희망이 앞섭니다. 구척과의 경기에서 아쉬움을 보완하셨음에 큰 도움이 되실 줄 믿으며 부상 조심하세요.